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오랜만에 선공개로 여러분을 찾아뵀는데요. 해당 미니카, 이 미니카가 선공개 미니카입니다. 미니카 어떠신가요? 네, 웅장하죠. 엄청나게 큽니다. 해당 미니카 에어모드, 네, 슈퍼 미니카의 에어모드고요. 이 미니카 무엇인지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미니카의 공개 일정은 이번 주 토요일이 아니라 다음 주 토요일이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댓글 여하에 따라서 공개할지 공개 안 할지를 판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해당 미니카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아직 완성본이 아닙니다. 네, 업그레이드를 할 의향이 좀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도 날개 있고요. 위에도 날개 있고, 예, 이렇게 부스터까지 달린 미니카 에어모드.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해당 미니카 무엇인지, 그리고 공개 여러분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운데 여러분 공개를 원하신다면 네, 공개해달라고 써주시면 네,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돼지핑거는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안녕.